리아이에요. Hi hi 리아이. 어때요? 좀 나아나요? 오늘 14일차인데 눈이 또 떠진 것 같기도 하고 보면 또 괜찮기도 하다가 막 멋대로야. 그치? 그러면 친구한테 전화해볼게요. 나 차 댔던 데 있잖아 저번에. 거기 무슨 스포츠카 돼 있던데?
어, 아유, 잘 걷지도 못해.
아이고 제이코 오랜만이야. 아유, 아이고 오랜만. 아이고 아픈데 뭐 나왔어. 일로 와, 일로 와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
그래도 좋대, 그래도 좋대.
이렇게 아픈 거야 왜?
어?
왜?
예? 그냥 심장병 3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음,
잠깐만, 잠깐만, 오랜만. 알아보네 그래도.
그럼.
응? 잘 지냈어? 아, 그렇게 튼튼하게 건강했던 애가.
잘 걷지도 못해, 이제.
보니까 몇 살이야 제이코?
13살.
어머, 제이코 약 먹자.
이거 이제 새벽약은 먹어. 아유,
약발로 고치는 거야 이제.
하루에 3번 먹어.
제이콥이 나이가 들어서 아파요.
1년에 병원비가 한 2천만 원 정도 들어.
아, 그래 자식인데 어떡해.
그럼.
그래도 우리 모찌는 안구적출 녹내장 때문에 했는데 건강해 다행히. 제이콥 팬들 되게 많다. 옛날에 모찌랑 놀 때 맨날 나왔었던 그 팬들이 보고 싶어 했어. 얼굴은 똑같은데?
어디 데리고 다니면 아직도 애긴 줄 알아.
똑같은 애기 같아. 13살인데 모찌한테 맨날 져주고 이랬는데 세상에. 아휴.
왜 따라? 엄마가 안 잡아먹어. 왜 그래? <laughs> 얼굴이 무섭게 생겼어?
얼굴 사람은 똑같아 제이콥.
<laughs>
아, 아파 죽겠다 진짜. 아, 다시 꼬맸어. 터져가지고 뒤에 다 했어.
어디가? 어,
이마, 안면거상, 목
face up 됐네. 아예 뚜껑 <laughs> 때문에.
전체 다 한 거죠. 재건축했어.
그랬네요.
자, 이쪽은 영이라고 <laughs> 저희 친구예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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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오랜만에 보지. 몇 년 만이야? 한 2년 된 것 같은데. 이렇게 친구들이 <laughs> 우리가 가끔 연락해.
맞아요.
아니, 뭐 친구들이야 뭐 가끔 연락해도 뭐 반갑고 이런 거니까 이렇게 있는데 제이콥 어머니예요.
음,
오랜만에 여기 밥 먹으러 왔어요 둘이.
했습니다.
이거 잘 못 걸어서 좀 속상하다.
그래, 못 걸어. 여기 또 간신히 올라가.
아니 그렇게 멀쩡했던 똑부러진 애가 어떻게, 늠름한 애가 어떻게 그런 거야.
알지? 예전에 그 침대 이만한데도 막 이게 점프해서 올라갔던 거.
그러니까 막 뛰어다니더니 어쩜 이렇게 됐어 제이콥.
얘 이제 모찌도 늙었어. 이제 조만간 10살 때 모찌도.
모찌는 그 잘 다녀 지금 쨍쨍거리고.
아우, 얘도 10살까지는 멀쩡했어요. 갑자기 어느 날 놀래갖고.
이게 순간이야.
어,
이렇게 이쁜데 내가 멀리 이사 가니까 나한테 안 맡겨갖고 제이콥을 못 봤어요.
맞아. 자주 못 보지.
내가 멀리 있어도 막 맡겨야 되면 얘기하라고 했잖아.
아, 나, 아니, 아프기 때문에 병원에 병원에서 왜냐면 약을 먹어야 되니까 너 약 먹이기 힘들어.
아, 병원에 있어야 돼? 아, 그랬어?
많이 봐도 이제 병원에서도 그 말 하더라고.
뭐라고?
병원 이제 한 2년 됐거든. 준비하시라고. 준비하시고 솔직히 1년 봤다는 거야. 근데 관리를 잘 해주셔서 2년까지 됐는데 이제는 솔직히 말해서 언제 가도 이상하지 않다는.
에휴, 제이콥 너무 오랜만이다.
밥 먹자.
뭐 먹을?
뭐 먹을까?
내가 지금 딱딱한 거는 질긴 거 못 먹으니까 이 동네 뭐가 있으려나.
어.
아무튼 그랬고요. 오늘은 이제 여기서 이제 제이콥 보고서 친구 보고서 이제 방종을 하고, 저희는 좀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담소 나누고 이따가 집에 가서 유튜브에서 뵐게요, 여러분들.
<laughs> 맞아.
제이콥 인사 한번 해줘.
제이콥, 안녕.
<laughs>